둘, 셋! One, two, one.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곳에 모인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일단 저희 먼저 워너블들, 우리 워너블들을 만나기까지 팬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팬콘이 기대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저희 워너원의 공식 응원봉으로 처음 공개하는 날이잖아요.
오. 맞습니다. 우리 워너블들이 들고 있는 응원봉 물결 생각하니 벌써 심장이 두근두근 감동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워너원이 오늘 모인 거예요. 바로바로 우리 워너원의 공식봉이 나왔습니다.
우와, 대박. 반짝반짝. 우와, 우와, 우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워너원 공식 굿즈 응원봉의 이름을 지으려고 해요.
맞습니다.
너무 어려운데요? 어떤 걸로 해야 되지?
지금 다른 멤버들이 어, 스케줄상 부득이하게 이 자리에 없잖아요.
네.
어, 그래서 다른 멤버들이 지금 이 응원봉에 대한 의견을 내주고 갔어요.
음.
그, 아, 그 응원봉의 이름과 네, 저희 지금 같이 있는 멤버들이 조합을 해서 의견을 조합을 해서 어, 응원봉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뭘로 지어야 하려나?
완전 이쁘네.
뭐 의견, 의견들이 있나요?
이게 완전, 완전 이쁜 게 워너블이랑 닮았으니까 너블봉 어때요?
너블봉.
너블봉.
아, 이쁜 점을 닮았으니까.
네, 너블봉.
아.
나는 워너원의 응원봉, 원봉.
원봉.
어, 어, 원봉.
지훈 군은?
저는 면봉이요.
면봉. 면봉.
아, 귀를 시원하게 해주는.
면봉, 면봉.
어, 우리 어, 고막 남친. 고막 남친이자 청각 남친이니까.
그쵸, 그쵸. 어, 발렌 군은?
괜찮네요.
워너원본?
워너원봉?
그럼 저는 워너원본.
진영 군은?
저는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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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지척 따봉.
어, 저도 워너블봉?
어?
어, 너블봉?
너브, 어, 너블봉. 워너봉.
워너봉.
이거, 이거 어때요? 여봉.
여봉. 어떤 게 좋을까요?
저는 너블봉 괜찮은 것 같아요.
너블봉?
아까 다니엘 형도 너블봉 괜찮다고.
너블봉. 잠시만요.
아까 성호 형이 원봉 얘기했는데 우리, 우리는 하나니까 원봉 하자 이렇게 하더라고.
원봉. 원봉
내가 원봉 했는데요.
너가 했니? <laughs> 성호 형도 하더라고.
아, 다 비슷한 어.
그럼 이 표, 두 표를 받았네.
원봉 좋네.
투표를 할까요?
음.
그럼 너블봉이랑 원봉 이렇게 두 개를 투표를 해서 어, 고릅시다.
네.
그럼 너블봉이 워너원의 응원봉이 되셨으면 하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
시작.
나 아까 원봉 추천했는데 너블봉이 더 나은 것 같아.
나도 너블봉 좋아.
귀여워요.
만장일치네요. 여기 있는.
아, 그래요?
어, 여섯 표. 여섯 표로 만장일치네.
너블봉.
네, 너블봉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좀 어감이나 좀 귀엽고.
사실 이 응원봉이 뭐 워너, 워너원도 그렇지만 사실 워너블 분들이 들고 응원해주시는 그런 감사한 응원봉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블봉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너블봉.
자, 우리 워너원의 공식 응원봉 이름이 정해졌는데요. 그의 이름은 바로
바로 바로
너블봉입니다.
너블봉.
너블봉.
워너블 드디어 우리의 러브본 생겼어요.
오케이.
이 러브본으로 이제 앞으로 많이 응원해주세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워너원도 사랑해주시고 너블봉도 사랑해주시고 우리 팬콘에서 만나요. 안녕.
I love you.
팬콘.
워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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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너블.